최진기의 생존 경제! 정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저번에 우리가 공개 방송하는데 너무나 많은 분이 와주셔갖고 일부 한번 뜨겁게 우리 같이 한번 희망의 경제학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2부도 살짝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2부에서는 뭐 사실 좀 방송을 할 수 없는 얘기들도 좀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방송 용어랑 제가 사실은 이게 말이 뭐라 그래야 되나, 실제로 보면 좀 거친 건 아닌데요. 뭐 예를 들면 제가 참 어쩌면에 그 이금희 씨가 진행한 아침마당 나갔다가 그때도 좀 KBS에서 경고를 먹었어요. 따따블이라든가 뭐 점프한다든지 뭐 마바라라든지 뭐 이런 용어를 써갖고는 좀 문제가 됐었는데, 그런 용어도 내가 너무 많이 구사하고 그러기 때문에 또 사실 방송을 할 수 없는 내용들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또 다른 나머지 분들이 되게 궁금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이분은 분위기가 어땠었는지. 그래서 그 분위기가 어땠었는지 한번 편집해갖고 먼저 한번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오늘 본격적인 내용 가보기로 하죠. 자, 한번 보시죠. 저번 시간에는 우리 희망의 경제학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공개 방송이라 이제 희망의 경제학을 하는데 요번처럼 준비하는데 힘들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개들이 빈부격차가 발생합니다. 얼마 감세하는 줄 알아요? 5년 동안? 96조 감소 비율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 수치가 너무 약해서 그래요. 그것도 이렇게만 나오면 되는데 VAT 알아보기 힘들게. <laughs> 그죠? VAT 면제 대상자 축소 방해를 날짜가 우리는 그럼 개도 태어날 때부터 운명이 결정되는 거야. <laughs> 강남에서 태어난 애는 세금을 안 냅니다. 단지 금천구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유기당해야 되는 거죠. 너무 슬픈 일 아닙니까? 시속 300km니까 18km는 여러분 몇 분이면 날아갈 수 있어요? 3, 4분이면 서울에서 인천까지 슉 날아가는 거야. 야, 거기다 뭘 실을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인플레이션하고 이런 게 지금 정수격으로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바뀌면은 기술적으로 현재 형태나 비난적으로.
재고가 얼마나 줄어들고 있는지.
근데 이제 저기 그거는 기본적으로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이분은 비방용이거든요. 비방용이거든요.
자, 재밌으셨나요? 자, 우리 그럼 오늘은요, 두 번에 걸쳐서 시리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회를 바라볼 때 왜 총체적 관점이라고 그러죠? 총체적 관점은 정치하고 경제가 별개가 아니라 서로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제, 그리고 다음 주까지 가는 주제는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정치가, 오케이? 어떤 사람이 정치를 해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정치가 경제를 갖다가 바로 완전히 그냥 엔드 미션 칠 수 있는지 아주 멋진 재밌는 얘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치와 경제의 연관성을 갖다 한번 살펴보는 그런 재밌는 시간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보는데, 자, 다음 상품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자, 이게 첫 번째가 뭐냐면요, 코크예요. 아, 코크. 오케이? 자, 코크고요. 이거는 뭐냐면 버번 위스키입니다. 오케이? 뭐 소주밖에 안 드시나요? 자, 넘어가요. 코크고 버번 위스키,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그다음에 상관없습니다. 자, 이건 뭐가 될까요? 스테이크. 그다음에 이건 뭐가 되냐? 감자튀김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는 공통된 우리, 자, 공통된 곡물이 있습니다. 뭘까요? 자, 그걸 한번 맞춰봅니다. 감자 아니죠. 오케이? 감자튀김인데 감자라고 쉽게 문제 냈겠습니까? 감자 아니에요. 뭘까요? 쌀? 저 콩? <laughs> 이거 콩이 왜 들어갑니까? 자, 콩. 아이스크림에 콩 넣어 먹으세요? <laughs> 어? 공통으로 들어가는, 자, 곡물은 뭐가 되느냐? 그렇죠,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생산물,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옥수수가 됩니다. 아니, 감자인데 왜 옥수수냐? 왜 그럴까요? 그렇죠. 옥수수 기름으로 튀깁니다. 모든 감자튀김은. 그러니까 옥수수가 들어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왜 옥수수일까요? 얘 주성분이 옥수수죠. 소는 여러분 전부 다 뭐 먹인다? 미국 소 전부 옥수수 먹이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다 곡물 먹입니다. 왜 옥수수를 먹일까요? 원래 소는 뭐 먹는 동물이에요? 풀 먹죠. 오케이. 그 어려운 거 잘 대답해 주셨어요. 풀 먹는 건데 풀보다 옥수수를 먹으면 두 배가 빨리 큽니다. 소를 옥수수를 먹이면 두 배나 빨리 크죠. 그러면 자, 문제는 뭐가 있을까요? 아, 되게 쉬운데. 여러분, 간단한 거예요. 소는 원래 뭐 먹게 돼 있어요? 풀. 거기다 뭘 먹였어요? 곡물. 그럼 소화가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위산과다가 생깁니다. 소가. 그래서 소 위가 빵꾸가 나게 돼 있습니다. 두 배 빨리 자라는 대신에 소 위가 빵꾸 나요. 그럼 빵꾸 안 나게 뭘 먹여야 될까요? 항생제를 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생제 가득 든 소를 먹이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옥수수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럼 그거밖에 문제가 없느냐? 또 문제가 발생하죠. 왜? 자, 여러분, 원래 풀을 먹으면 소화가 어떻게 될까요? 소가. 잘 되겠죠. 소는 우리보다 더 진화된 동물일지 모릅니다. 왜? 걔는 되새김질 할 줄 알거든요. 우린 되새김질 못해요. 우리가 되새김질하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죠? 학생들 얼마나 좋아. 아침에 밥 이빠이 먹고 나서 선생님이 자, 점심시간이다 그러면 자, 시작해볼까? 간단하잖아요. 그죠? 저녁에도 다시 한번 오케이? 간단하게 여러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소보다 진화가 덜 됐기 때문에 되새김질을 못하는데 똑같은 거죠. 소는 원래 풀을 먹어야 돼요. 그럼 풀을 먹으면 완전 소화가 되겠죠? 근데 옥수수 곡물을 먹었으니까 완전 소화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여러분 뭐가 많이 나옵니까? 덩. 이해됐죠? 근데 여러분 소의 이 축산물에 있어서 금방 아시겠지만 똥의 문제는 굉장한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유해 성분은 엄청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축산관리법도 굉장히 엄격한데 바로 소의 변의 문제가 환경 파괴의 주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옥수수의 거대한 농장 작물이 있어요. 이 밭이 생겨나고 소를 키우잖아요. 그러면 이 축산하는 곳에는 바로 폐수 문제가 발생하고 환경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이게 바로 옥수수가 들어가는 거죠. 아니, 코카콜라는 왜 옥수수가 들어갈까요? 코카콜라는 왜 옥수수가 들어갈까요?
신비한 성분이 숨어 있을까요? <laughs> 코카콜라 안에? 아니죠, 여러분. 뭐가 된다? 이거하고 이건 똑같은 겁니다. 액상과당이죠. 여러분 모든 사이다나 모든 거 딱 보면 뭐 나와 있습니까? 액상과당 나오죠. 그거 정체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게 바로 옥수수로 만든 설탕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럼 액상과당이 설탕보다 좋은 점 뭘까요? 싸요. 그래서 다 액상과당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딱 어떤 사람들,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요? 딱 슈퍼에서 나오고 사이다 딱 보고, 여긴 설탕 없다. 액상과당이야. 몸에 괜찮은, 정신 차리세요. 싸서 쓰는 겁니다. 근데 액상과당은 여러분 치명적인 몸에 어디에 가장 해로울까요? 액상과당 제일 해로운 게 간이에요, 간. 그래서 간경화를 일으켜낼 수 있어요. 오케이? 두 번째 무슨 문제가 될까요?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뭘까요? 귀염둥이 친구. 버번 위스키거든요. 버번 위스키가 뭐가 되느냐? 실제로 미국은 여러분 곡물 생산량이 엄청나게 많은 나라입니다. 미국은 여러분 1년에 옥수수를 몇 톤? 3억 5천만 톤을 생산한 나라예요. 상상 못할 정도로 옥수수가 엄청나게 생산. 옥수수를 재배하는 면적이요, 일본 전체 면적보다 더 큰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그러니까 옥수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걸 가지고 뭘 만든다? 버번 위스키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옥수수가 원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옥수수입니다. 여러분 정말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미국에 여러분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그 다큐멘터리 바라보면 두 젊은 청년들이 뭐 하느냐? 옥수수를 갖다 재배하는 걸 갖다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결론이 뭐가 되느냐? 그 청년이 여러분 머리카락을 딱 뽑습니다. 머리카락을 딱 뽑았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왜? 결과를 갖다 바라봤더니, 자, 그 머리카락에 있으면 사람의 무슨 성분이 들어갔을까요? 탄소 성분이 있겠죠? 오케이? 인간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적으로 탄소 아니에요? 자, 인간 머리카락에 나오는 탄소 성분하고요, 옥수수의 탄소 성분이 똑같은 거예요. 결국 미국인의 몸은 뭐로 구성되어 있다? 옥수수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아, 옥수수가 걸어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큰 옥수수, 작은 옥수수, 뚱뚱한 옥수수, 홀쭉한 옥수수, 이렇게 옥수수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바로 뭐다? 다음 상품의 공통점은 전부 다 옥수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편의점, 모든 식품점 가면 쫙 옥수수로 깔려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옥수수로부터 벗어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현대인은. 자, 한번 뒤로 가보죠. 몸에 해롭다. 자, 우리 인류는 엄청난 진화를 해왔습니다. 그죠? 우리 선생님도 진화하셨어요. 전혀 안 돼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스스로 정신세계 생각해보면, 내가 저기까지. 근데 어쨌든 뭐 2단계로 오셨을 거 아닙니까? 이게 좋은 단계예요. 화내지 마세요. 왜? 미래지향적이지 않습니까? 오케이. 미래가 좋잖아요. 전 2단계 와 있거든요. 자, 옥수수와 함께하는 그 다음 단계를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단계로 간다? 2단계가 돼버리는 거죠. 거대한 옥수수를 들고. 이해되겠죠? 얼마나 재밌어요. 거대한 옥수수를 들고 더 거대한 옥수수가 걸어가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뭐다? 옥수수의 나라. 옥수수의 제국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몸에 엄청 해로운, 오케이? 옥수수가 여러분 물론 예전에는 굉장히 대단한 음식이죠. 왜? 신대륙에서 옥수수가 들어오면서 유럽의 인구가 확산됩니다. 왜냐하면 옥수수는 산간까지 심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럽에 있었던 밀림, 여러분 유럽도 옛날에 아프리카처럼 밀림이에요. 사자들 돌아다니고 다 똑같은 겁니다. 지구가 다 똑같던 거예요. 그 밀림의 산간지대가 개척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게 옥수수입니다. 그래서 인구가 여러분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옥수수가 들어오잖아요. 인구가 확확 늘어납니다. 왜? 산간까지 재배할 수가 있으니까. 그 말은 뭐가 되냐? 거꾸로 옥수수는 어디서든지 무지하게 잘 자라는 거예요. 옥수수는요, 여러분 재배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뿌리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캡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최고의, 거기다 수확량이 여러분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이 산출되고 여러분 거기다가 병충해도 안 생겨요. 왜? 요새 옥수수는 다 뭐예요? GMO잖아요. 유전자 조작 변형이거든요. 그래서 병충해도 없고 뿌리면 쉽게 거두고 엄청 대량 생산될 수 있는. 그러나 인간의 몸에는 액상, 과당, 버번, 위스키, 오케이? 공통점 뭐가 되겠습니까? 옥수수로 키운 소 몸에 다 나쁘죠. 현재. 현대의 인스턴트 식품의 주원료는 전부 다 뭐다? 옥수수라 생각하면 돼요. 우리의 건강을 망치는 건 옥수수. 옥수수 재배하시는 분께 정말 죄송합니다만 우리나라 밀, 옥수수는 정말 훌륭한 식품이죠. 미국 얘기하는 거, 미국. 오케이? 정치가 경제 어떻게 망치느냐? 우리나라 얘기가 아니라 미국 얘기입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자, 우리 가면요. 이게 미국이죠. 그래서 여기가 전부 다 여러분 뭐라 그러냐? 콘 벨트라고 합니다. 옥수수 벨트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면적이 뭐보다 크다? 일본보다 더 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3.5억 톤의 여러분 옥수수가 생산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전부 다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농민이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다릅니다. 누가 없다? 농민이 없습니다. 왜? 농민 없잖아요. 뭐만 있는 거죠? 기업만 있는 거예요. 기업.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뭐 조선시대 후반으로 가면 광작이라고 생각하면서 임노장자 형태가 여러분 농업사에서 출현한다는데 전형적으로 여러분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기업농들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업농들밖에 없는 곳, 이곳에서 여러분 뭐가 된다? 세계 최대 옥수수가 생산이 됩니다. 여기 여러분 하천은 다 끝났죠. 왜? 옥수수는 엄청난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비료하고 뭐예요? 인공화학 뭐죠? 뭐 비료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뒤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옥수수가 문제가 되는 건데 미국의 예를 들어보죠. 미국이 여러분 전 세계 생산량의 약 43%를 생산합니다. 그 다음에 수출량의 몇 프로? 66%. 그래서 미국 농업의 기초는 말할 것도 옥수수입니다. 근데 옥수수가 뭐가 문제가 되느냐? 자, 보세요. 재밌는 게 옥수수하고 여러분 수요하고 공급이거든요. 그래서 생산량과 사용량입니다. 근데 여러분 뭐 큰 문제 없어 보이죠? 근데 여러분 요거 하나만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딱 나왔어요. 옥수수 생산량이 여러분 뭐보다 좀 많았죠? 수요량보다 좀 많았죠? 그럼 여러분 난리가 나는 겁니다. 왜? 이게 곡물의 특성이에요. 우리가 경제학 공부를 잠깐 해주셔야 됩니다. 저 짜고 바랍니다. 5분만 공부해 볼게요. 뭐가 되느냐면요. 일반적인 그래프는요. 자, 이걸 수요라고 그러죠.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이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공급이 되겠죠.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가격이 되고 여기는 뭐가 된다? 거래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수요 공급 곡선인데 이 농작물이란 건 어떻게 되느냐면요. 그래프를 그리면은 농작물하고는 어떻게 되냐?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뭐가 되느냐? 여전히 수요죠. 수요가 무슨적이라고 그러냐면 비탄력적이라고 배우는 겁니다. 수요가 비탄력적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은 곡물은 가격이 오르더라도 수요가 왕창 변한다, 잘 변하지 않는다. 안 변하죠. 우리 쌀 같은 거예요. 우리 쌀값 오른다고 여러분 안 먹습니까? 그러진 않으시겠죠. 그죠? 암만 힘들으시더라도 우리 함께 힘들어도 저도 힘들어요. 오케이? 그래도 막 쌀값은 올라도 우리 쌀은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게 보고 뭐라 그런다? 비탄력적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공급이거든요. 공급도 마찬가지로 무슨 적이다? 비탄력적인 겁니다. 공급이 비탄력적이라는 거는 가격이 올라도 잘 생산을 금방금방 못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는요. 가격이 조금만 오르면 어떻게 돼요? 금방 만들어버리면 되죠.
오케이? 그래서 가격이 오르면 금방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반면에 여러분, 농작물 같은 거는 가격이 오르더라도 금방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못 만들죠. 1년 이상이 걸리죠. 그래서 수요하고 공급이 전부 다 뭐다? 비탄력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게 뭐가 문제가 되느냐면요. 자, 아주 간단하게 볼게요. 자, 둘 다 수요가 요만큼 늘어났습니다. 요것도 수요가 요만큼 늘어났습니다. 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문제가 벌어지죠. 왜? 이건 옛날의 가격이 어디였습니까? 여기. 여기였죠, 가격이. 자, 지금은 새로운 균형점, 가격이 어디가 되겠습니까? 요만큼 오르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자, 한번 보실래요? 자, 딱 나왔죠? 옛날 가격은 여기인데 새로운 가격은 여기죠. 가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 올라가 버리죠. 이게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 거꾸로 공급이 조금만 줄어듭니다. 자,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주 간단한 거죠. 자, 무슨 일이 발생했느냐? 자, 지금 여러분 뭐가 이루어졌어요? 공급이 늘어났다고 그랬죠. 그래서 농사는 풍년보다도 풍년이 무서운 거예요. 왜? 풍년이 들어서 공급이 조금만 늘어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수요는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조금만 줄어들어 버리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원래 가격에서 이 가격으로 가격이 뭐합니까? 대폭락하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미국의 옥수수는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가 되느냐? 공급 과잉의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공급 과잉이 되면 옥수수 가격은 어떻게 됐어요? 대폭 폭락해버릴 우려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여러분 사회 문제가 되고 정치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옥수수 수요를 갖다 늘리자라는 것이 정부 정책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옥수수 수요를 어떻게 늘리느냐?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먹어서 없애자죠. 그래서 어떻게 먹어서 없애느냐? 옥수수를 갖다 먹기만 하지 마. 우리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요. 자, 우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미국 딱 생각해 보면은 우리 그 비타민 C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옛날엔 비타민 C는 다 뭐였어요? 씹는 거였잖아요. 근데 마시는 비타민 C 뭐예요? 피타 500 아니에요. 그걸로 여러분 데이트 쳤죠. 오케이? 이해되겠습니까? 우리 한번 가보세요. 옥수수도 뭐예요? 마셔버리자요. 마셔버리자. 그래서 뭐냐? 보리 위스키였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왜 위스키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겠죠? 스카치 위스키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12년산, 17년산, 21년산, 30년산 들어는 보셨죠? 먹은 못 봤어도. 그죠? 그잖아요? 뭐 드세요? 나폴레옹? <laughs> 그런 거 이제 못 먹습니다. <laughs> 막 그러고 자, 30년산 뭐 위스키 그러지 않습니까? 이 버번 위스키라는 것이 여러분 미국산 위스키인데 이건 연도가 없죠. 왜? 주정이 뭐로 만들었기 때문에, 옥수수로 만들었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술이에요. 그래서 위스키를 만들어서 마셔버리는 거죠. 깔끔하죠. 오케이, 마셔버리자요. 먹는 옥수수가 아니라 마시는 옥수수. 아이디어가 참신하죠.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마셔도 마셔도 모자라니까 더 마셔버리자. 뭐로? 액상 과당으로 마셔버리자. 놀라운 친구들이 하는 겁니다. 옥수수를 미친 듯이 먹습니다. 자, 먹어도 먹어도 모자라니까 요번엔 또 뭐 해버리자? 소들에게도 먹인 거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소 한 마리는요 하루에 12kg의 옥수수를 쳐드십니다. 소가. 미친 듯이 쳐드시는 거죠. 말이 12kg지 이만큼 처먹는 거예요. 옥수수를. 오케이? 되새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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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는 위상가다 빵꾸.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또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덩은 왕창. 어차피 잘릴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가 된다. 소가 6천만 두 키우고 있는 거야, 미국에. 그게 다 소비하는 거죠. 자, 이렇게 소비하고 이렇게 소비하고 이렇게 소비해도 도저히 또 소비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카드를 여러분 부시 정권 때 내세웁니다.
옥수수 소비의 마지막 히든카드 뭐겠습니까? 여러분 다 아시는 에탄올이죠. 태워서 없애자는 거예요. 마시고 마시고 소들에게도 먹이고 이번에 태우자! 그래서 뭘 만든다? 대규모 바이오 에탄올이 여러분 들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사실 여러분 조지 부시가 어때요? 친환경적인 정책을 폈습니까? 반환경 정책을 폈습니까? 반환경 정책 폈잖아요. 도쿄협약도 가입 안 했던 친구들이 바로 조지 부시 아닙니까? 굉장히 귀염둥이 친구들이죠. 자, 그런데 이 조지 부시가 유일하게 환경 친화적이라고 발표했던 것이 바로 뭐예요? 바이오 에탄올이죠. 여기에 바로 그 음모가 숨어 있는 겁니다. 바이오 에탄올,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얼마나 귀여운 일이냐면 한번 쫓아가 볼게요. 뭐냐면 이게 허황된 목표라는 게 우리 조지 부시 오빠가, 조조 부시 오빠가 뭐 했었느냐. 2017년까지 총 1,320억 리터를 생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요. 우리가 뭐가 되냐. 이러기 위해서는 총 옥수수가 3.1억 톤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생산되는 옥수수의 대부분을 전부 다 뭐로 만들겠다? 바이오 에탄올로 2017년에 만들겠다. 이게 부시의 목표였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웃긴 기분이냐면요. 뒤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바이오 에탄올 하면 여러분 되게 효율적일 것 같잖아요. 근데 얼마나 웃기냐면은 바이오 에탄올 1리터를 만들려면요. 정확하게 석유가 1리터가 들어갑니다. 왜 하는지 모르죠. 무슨 소리입니까? 여러분, 옥수수 키우려면 여러분 뭐가 돼야 돼요? 비료도 해야죠. 무슨 비료예요? 화학 비료잖아요. 자, 두 번째 여러분 뭐가 지나가야 돼요? 트랙터 지나고 경운기 지나가야죠. 사람이 밉니까? 소가 끕니까? 석유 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놀라운 일이죠. 바이오 에탄올 1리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석유가 1리터가 들어갑니다. 작살인 거죠. 그 다음에 더 재밌는 건 대형 SUV 한 번 주유 분량이, 우리 미국 애들 여러분 차 큰 차 좋아하잖아요. 그죠? 험비 차량 같은 거. 오케이? 저는 그런 거 아주 경멸합니다. 그런 험비 차량 같은 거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거 여러분 한 번 주유하는 분량이요. 한 사람이 1년 동안 먹는 옥수수의 소비량입니다. 여러분, 우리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굶어 죽어갑니까? 우리 인류의 10억 명 이상이 여러분 하루에 2달러 미만으로 생활하지 않습니까? 먹을 게 없어 쓰러져 가잖아요. 그 사람들 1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을 갖다가 딱 한 번 하면 SUV가 한 번 주유할 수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는 또 석유를 갖다가 그만큼 써야 되고요. 이게 여러분 실화예요, 실화. 자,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최악의 일이죠. 그 다음에 환경오염은 말할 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옥수수가 나오면요, 화학비료하고 제초제, GMO 만든 다음에 거기다 화학비료 쫙 쳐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먹는 식품 맨날 문제된다 문제된다 하는 근원이 여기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옥수수 재배했던 그 아이오와주에서 주로 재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오와주와 이렇게 강물 바라보면 완전히 다 그냥 끝났죠, 끝장난 거예요. 끝장. 오케이? 자, 우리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이 문제가 왜 정치와 연결됐느냐? 자, 무슨 주라 그랬어요? 미국에서 옥수수 제일 많이 하는 거. 아까 우리 사진 보셨죠? 자, 한번 앞으로 가봅니다. 그 사진. 옥수수 확 확 나왔더니 사진 이게 으아, 여기, 아, 뒤에 여기 무슨 주다? 아이오와주. 가보셨나요? 광고도 못 봤어요? 미국 어디까지 가봤니? 전 여기까지 가봤어요. 그래서 이 <laughs> 광고만 봤어요. 근데 어쨌든 미국 너 어디까지 가봤니? 난 여기까지 가봤는데 여긴 자, 여러분 실제로 가도 가도 옥수수 밭이에요. 여러분 저는 대평원이라는 걸 언제 구경했냐면은 제가 옛날에 when I was born in is born은 아니구나. 여러분 live in 모스크바, 모스크바 했을 때 어디냐면은 모스크바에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가는 그 시베리아 횡단 철도 열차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만주 벌판을 지나가면서 야, 만주가 진짜 벌판이라는 걸 느낀 게요. 이게 바다처럼 가도 가도 갈대밭이에요. 그러니까 아침에 눈 떠도 갈대밭, 점심 먹고 눈 떠도 갈대밭, 저녁 먹고 눈 떠도 갈대밭. 그래서 바다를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도 똑같아요. 아침에 눈을 딱 떠서 자, 이게 무슨 주라고요? 아이오와주. 영어도 잘하시네요. 이 아이오와 눈 떠서 운전에 쭉 가잖아요. 아침에도 옥수수, 저녁에도 옥수수, 밤에도 옥수수입니다. 가끔 옥수수로 지은 집 나오고 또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일본보다 면적이 넓다니까요, 여기가. 여기서 여러분 3.5억 톤에 여러분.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돈을 도대체 얘기하는 주제인 왜 정치와 밀접한 관련을 가지느냐. 미국 사람들이요, 여러분 이 옥수수가 여러분 대량 재배되는 게 약 40년 전이거든요. 그때부터 비만도가 급상승합니다. 맞잖아요, 여러분. 옥수수가 제일 문제되는 거 액상과당이에요, 실제로는. 액상과당. 우리는 실제로 설탕 중독자입니다. 근데 이 설탕보다 몸에 더 어려운, 해로운 액상과당. 그게 여러분 만들어지는 거죠, 패스트푸드로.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로 미국인의 그 아까 보여드렸던 비만, 그리고 미국인의 모든 어떻게 보면 이게 악의 근원이라고 표현도 한단 말이야. 모든 악의 근원은 옥수수, 콘벨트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는 뭐가 되느냐? 이 미국의 옥수수 벨트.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나왔던 가장 중요한 주였던 무슨 주? 자, 여러분 주. 자, 아이오와 주를 가보죠. 여러분 여기가 왜 이렇게 나오느냐? 여러분 여기가 혹시 여러분 미국 대통령 경선하잖아요. 미국 대통령은 여러분 국민이 다 직접 선거로 뽑습니까? 아니면 주별로 뽑습니까? 주별로 대표를 뽑죠. 그죠? 그게 미국 경선이에요. 그러면 미국 경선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제일 처음 경선하는 주가 제일 중요하겠죠. 거기서 기선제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국의 아이오와 주가요, 미국 경선의 첫 번째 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이오와 주를 막 우리 오래되신 분은 뉴스 하면서 뭐 아이오와 주에서 지금 경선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스타트입니다. 정치의 스타트예요. 인구는 290만 명밖에 안 합니다. 아주 조그만 주죠, 이 아이오와 주가. 이 조그만 주에서 전부 다 뭐 한다? 옥수수 키워내는 거예요. 그곳에서 뭐가 된다? 막강한 영향력의 근원이 나옵니다. 왜? 이 주에 있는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그걸 지켜내는 거예요. 우리는 경선을 첫 번째 하는 주다. 막강한 로비, 막강한 동원, 막강한 힘을 내서 여러분 결탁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하고 결탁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매선 후문의 처음 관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얘네들이 요구하는 건 딱 뭐가 되겠어요? 뭐 보고 찍겠어요, 얘네들이? To 옥수수 or none. 옥수수냐 아니냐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미국의 대통령 후보도요, 옥수수에 반하는 정책을 내세울 수가 없어요.
굉장히 모순된 거죠. 미국의 여러분들 우리 귀엽게 생각하죠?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 옛날에 미국 대통령 민주당 후보 중에서 여러분 끝장냈던 친구, 지금 클린턴 우리 국무부 장관 남편 클린턴 있죠? 그 친구가 여러분 대통령 후보 연설회 때 나와서 한번 토론하는 거 여러분 번역해서 보면 작살입니다. 진짜 정말 정말 토론을 잘해요. 이 말빨이 장난이 아닙니다. 보면 사실 우리가 미국 대통령 굉장히 귀엽게 우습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조지 부시 오빠가 너무나 뚜렷한 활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러고요. 그 전에 미국의 대통령의 수준이라는 게 여러분 대단한 석학들입니다. 미국의 정치 수준이 토론하는 거 한번 TV 프로그램 같은 거 한번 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저도 직접은 못 들어요. <laughs> 여러분 보시면요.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정도예요. 그리고 굉장히 세세한 정책에 대해서 뭐 이 대통령 후보들이 숫자에도 굉장히 능통해요. 근데 그런 석학들도 여러분 뭐가 되느냐? 옥수수 에탄올에 대해서 누구든지 여러분 이 자료를 제가 드리는 건 반박 못합니다. 옥수수 에탄올이 얼마나 허구이고 얼마나 무모한 짓인지는 미국 정치인들이 다 알아요. 그러나 아무도 반하는 얘기를 못합니다. 왜? 여러분 힐러리 얘기했죠? 힐러리 어떤 친구예요? 이 힐러리가 엄청난 친구 아니에요, 여러분? 보통 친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여러분 실제로는 옥수수에 대해서 반대하는 법안, 옥수수 농가에 불리한 법안, 유가에 대해서 17번이나 표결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옥수수 농가에 대해서 비판적인 걸 했던 거죠. 표결에서. 그런데 아이오와주에 가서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에탄올은 석유 의존들에게는 유일한 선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여러분 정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맥케인이 여러분 우리 부시가 뭐 했습니까? 관타나모 수용소 세워서 뭐예요? 사람들 고문했죠? 고문했잖아요, 여러분. 그 세계 최강국이란 미국이 공공연하게 고문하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민주당도 여러분 찬성했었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맥케인은 반대했어요. 맥케인, 진정한 보수의 가치가 무엇인가 보여주겠다. 그게 맥케인이에요. 그런 맥케인조차도 뭐라고 받느냐? 절대적으로 필요한 대체 연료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미스터 오바마, 보통 귀염둥이 아니죠. 오바마는 여러분 뭐예요? 침묵했습니다. 침묵. 그럼 침묵의 의미는 뭔지 알죠? 뭐다? 찬성과 동일한 거죠. 이런 여러분 정치적인 벨트라인이 여러분 다 결탁되어 있는 거예요. 오하이주로부터, 아이오와 주로부터, 오케이? 오하이나 아이오와나 뭐 비슷하잖아요. 우리 무슨 주 이름이 지금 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강의에서. 어차피 뭐 여기까지 가봐서 못 가볼 거 아니에요. 평생 가보지도 못할 텐데 뭘 그렇게 고민을 하세요. 이름 갖고. 어쨌든 이 아이오와 주화가 엄청난 주다 이거죠. 근데 이 경선이 출발되는 어떤 정치적인 색채, 칼라가 결국은 미국인의 비면을 갖고 오고 널리 나가는 액상과당이 나오는 거죠. 우리까지도 먹어대는. 사실 우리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지만은, 그죠? 모든 우리의 진화론에 있어서 최종적인 미국 가보면 여러분 아시죠? 베이마나코. 여러분 50년, 60년 전에 없었습니다.
그러지 않았었어요, 미국이. 오케이? 우리 딱 떠오면 그 미국인의 그 전형적인 모습. 그건 바로 옥수수가 여러분 출발된 거고, 그 옥수수의 출발점은 바로 정치와 결탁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치가 경제를 이렇게 조지고 망가뜨려 나가죠. 그 다음에 너무너무 슬픈 건요. 자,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실제로 그렇다면 미국 정부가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 옥수수 벨트라인에서 정치적 입지를 갖다 하기 위해서 농업보조금을 지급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나라 FTA 뭐 하고 그러는데 미국의 농업보조금 정책은 상상을 초월해요. 왜? 얼마가 들어가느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미 FTA 할 때도 협상할 때도 맨날 문제가 나오는 게 여러분 연간 169억 달러입니다. 그럼 여러분 20조거든요. 우리나라 돈으로. 엄청난 보조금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농가가 몇 가구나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전체 뭐가 되느냐. 근데 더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보조금이 들어가잖아요. 전부 다 어디로 가느냐. 전체 농가의 10%. 즉 그중에서도 상업부농이 보조금의 50%를 미국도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 하면 굉장히 뭐 저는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은 미국으로 여러분 저도 시민권만 나오면 바로 넘어갈 사람이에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진 않습니다. 전체 농가의 뭐 10%. 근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 상업부농이 보조금의 50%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여러분 뭐가 되느냐. 이것도 농업에 있어서도 빈부격차가 발생하는 거죠. 왜? 그들이 정치적 영향력이 강하고 정치적 입지가 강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농업보조금은 미국 농업을 어떻게 변했냐. 결국 이렇게 됐죠. 미국 중소형 농가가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우리 여러분 한때 뭐 했어요? 우리나라도 뭐 미국 쫓아가서 뭐 부농형 경영하자, 뭐 그래서 농업에 기업화하자, 경영화하자 그러죠. 그게 정말 올바른 선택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왜? 미국 농민 농업을 가보면요, 정말 기업밖에 없다니까요. 여러분 거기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전부 다 100% 최저임금제입니다. 최저임금이에요. 최저임금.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농촌은 여러분 박살나갖고 이게 여러분 우리들이 내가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특히 우리 젊은 분들이 좀 반성이라기보다는 우리 젊은 분들이 맥도날드 좋아하잖아요. 맥도날드 좋아하시죠. 그죠? 맥도날드 좋아하고 또 뭐 TGI 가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우리 스타벅스 커피 마시잖아요. 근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게 여러분의 미래를 제한시키는 거예요. 제약시킨다니까요. 왜? 여러분이 이제 어른 되셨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뭐가 아니면 뭐겠어요? 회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창업하는 거죠. 그럼 창업하면 여러분 뭐 해야 되겠어요? 동네 가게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커피 전문점 차립니다. 무슨 커피점 차리겠어요, 여러분은? 다방, 뭐, 응? 김다방 커피숍이라나, 아니면 뭐가 되겠어요? 예뻐라 커피숍이나, 아니면, 응? 너 죽고 나 살자 커피숍 차리는 거예요. 근데 그 커피숍을 차려도 여러분 기회가 없죠. 왜? 여러분의 친구들은 그 커피를 안 먹죠. 스타벅스 커피 마십니다. 굉장히 여러분 심각한 얘기예요. 맥도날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창업할 수 있는 집은 어떤 거예요? 김치찌개집, 된장찌개집, 조기구이집, 갈치조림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의 친구들은 전부 다 맥도날드를 먹고 TGI를 갑니다. 그럼 여러분이 차리는 식당은 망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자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문 닫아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죠. 그럼 여러분에게 남는 일자리 뭐밖에 없느냐? 도시에서는 옥수수로 만든 스타벅스 커피숍의 최저임금제를 받는 서빙.
30살 먹고 40살 먹어도 그걸 하는 거죠. 그래서 귀농을 합니다. 그럼 농촌 가서 할 수 있는 건 또 뭐밖에 없습니까? 자, 대규모 농가 기업 안에 고용되어져서 시간당 최저임금을 받는, 그리고서 옥수수를 수확하는 농민이 되는 거죠. 농민이 아니라 이건 뭐예요? 일용 잡부 노동자. 그거밖에 여러분 선택이 없어요. 구조예요, 구조. 산업구조가. 우리가 다시 한번 무엇으로 어디로부터 출발해야 되냐. 그래서 미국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방명령의 농업 인구가 대부분이 여러분 뭐가 되냐? 완전히 오퍼레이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대규모 농업기업의 중심으로 완전히 산업이 재편됐습니다. 굉장히 재밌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오하이주의 경선, 미국의 대통령 선거의 방식, 이건 어떤 제가 특정 정치인을 말씀드린 게 아니죠. 어떤 미국의 정치 제도가 사회를 얼마나 바뀌시키고 경제를 얼마나 바뀌고 사회 얼마나 피폐를 갖고 왔는가, 전형적인 사례로 오늘 보여드린 겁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스타벅스 좋은데요. 오케이? 거기서 저 만나서 제가 먹고 있는 모습 보시더라도 이율 배반적인 모습을 느끼셔서는 안 됩니다. 오케이? 일상생활과 강의와의 완전한 철저한 분리를 노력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강의하고 있는, 그리고 제가 깜빡한 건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옥수수는요, 정말 미국에서 그런 기업적으로 대량 생산해야 되는 공산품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그 대기업화된 밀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도 그 산간 벽지 출신입니다. 물론 그 우리 부모님이 산간 벽지 출신인데 충북 제천입니다. 옥수수의 고향. 그래서 여러분 저도 옥수수 먹고요. 그 우리 농민들이 정말 그 논두렁에서 키우고 그 다음에 우리 산에서 자라난 정말 건강하고 이런 아름다운 옥수수, 그 옥수수 우리가 많이 먹어야죠. 그 옥수수 많이 먹기 운동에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자, 우리 건강한 옥수수가 우리 국민의 입안으로 들어가는 그날까지 여러분 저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can share forever.